전국연합 모의고사 고이 십삼 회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. 글의 제목 찾는 문제이고요. 먼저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 that 이하가 추정되어져 왔습니다. That 이하 매 일 달러인데 사용이 되어진, 소비가 되어진 일 달러예요. 어디에? 지역적으로 현지에서 생산이 된 음식들 에 소비가 되어지는 매 일 달러마다 되돌아옵니다. 얼마가 되돌아와요? 삼 달러에서 칠 달러가 그 공동체 사회, 지역 사회 내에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가셔서 purchasing local produce. 구매를 하는 것은 뭐를? 그 지역의 농산물을 구매하는 것이 not only가 나왔다라는 건 뒤에 but also가 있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그 지역의 경제를 개선할 뿐만 아니라 당신이 당신의 food dollar는 음식에 쓰이는 돈이에요. 그러니까 식비가 되겠죠. 당신의 식비를 늘리는 걸 도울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격 보어는 여기 get이 되겠습니다. High quality fruits and vegetables. 고품질의 과일과 야채를 얻는 걸 도울 수 있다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뭐의 장점이에요, 지금? 그 지역의 농산물을 샀을 때 지역 사회에 미치는 영향. 그래서 장점이 뭐가 있는지까지 나왔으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현지에서 사세요. 그리고 만드세요. 뭐를? 긍정적인 chain effect는 연쇄 효과예요. 그래서 그것이 미치는 영향까지 어, 제목에 담으면 적절한 제목이 되겠습니다. 답은 일 번입니다.